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라온입니다. 이 게임은 즉 많은 단어를 조합해서 이기는 게임인데요. 구성품으로는 자음 타일 44개, 모음 타일 36개, 모래시계 1개가 있습니다. 게임 방법은 총 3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 방법, 가로 세로 게임. 각각 무작위로 자음 타일 11개와 모음 타일 9개를 나눠 갖습니다. 모래시계를 뒤집은 뒤 모두가 동시에 가지고 있는 자음 타일과 모음 타일을 사용하여 단어를 만듭니다. 단어당 점수는 점수 한 글자에 1점, 두 글자에 3점, 세 글자에 6점, 네 글자에 10점, 다섯 글자에 15점, 여섯 글자에 21점, 일곱 글자에 28점입니다. 가로 세로 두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가로 세로 간의 연결도 가능합니다. 모든 타일을 사용한 경우에는 보너스 점수 10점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으로 가로 단어에 가로 단어가 추가로 연결되거나 세로 단어에 세로 단어가 추가로 연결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보면 이처럼 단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단어를 하나 못 맞췄기 때문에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의 이름은 높은 수 게임인데요. 말 그대로 높은 숫자를 먼저 외치는 게임입니다. 게임 준비 방법으로는 자음 타일 14개와 모음 타일 10개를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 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깔려있는 타일을 조합해서 가장 타일을 많이 쓰는 단어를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모래시계를 뒤집은 뒤 모두가 동시에 바닥에 깔린 자음과 모음을 눈으로만 보고 마음속으로 조합합니다. 이때 종이에 단어를 적어보면서 연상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생각한 단어에 쓰이는 자음과 모음 개수를 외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하마라고 했다면 이 같은 경우에는 자음 2개와 모음 2개를 썼으므로 총 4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외치기 횟수에 대한 제한은 없으나 게임이 끝나고 직접 조합을 하여 증명할 수 있어야 하므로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단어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속으로 생각한 단어에 자음 플러스 모음 숫자만 외쳐야지 그 단어 자체를 외쳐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게임이 끝나기 전까지 타일을 이렇게 움직여서 만들어보는 행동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높은 숫자를 외친 사람이 나중에 증명 과정에서 틀릴 수 있으므로 높은 숫자가 나온 뒤에도 그보다 낮은 숫자를 선정하여 두는 것이 가능합니다. 3분의 시간이 끝난 뒤에 가장 높은 숫자를 불렀던 사람이 생각한 단어를 조합할 우선권을 갖습니다. 자신이 외친 숫자대로 단어를 만드는 것에 성공한다면 그 사람이 게임의 승자가 됩니다. 틀릴 경우에 두 번째로 높은 숫자를 외친 사람이 증명의 기회를 얻게 되고 승자는 해당 타일을 자신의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타일 한 개당 1점입니다. 먼저 25점을 얻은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누군가 25점을 얻기 전 아무도 3분 동안 숫자를 외치지 못하면 게임은 즉시 끝나고 타일이 가장 많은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게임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세 번째 게임은 초성 게임입니다. 게임 준비는 각자 자음 타일 11개씩 보이지 않게 가져가는 겁니다. 주제어에 맞는 초성을 찾으면서 자신의 타일을 버리는 게 게임의 목표입니다. 선 플레이어가 주제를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 보드게임, 여름, 겨울, 바다, 산, 국가 등 재밌고 다양한 여러가지 주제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모래시계를 뒤집고 각자의 자음 타일을 열어봅니다. 자신의 자음 타일에서 주제어에 맞는 단어를 찾습니다. 단어를 외치면서 단어에 사용된 초성 자음을 버릴 수 있는데, 단 버릴 수 있는 초성 타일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고구마라고 외쳤다고 가정하면은 첫 글자 초성 혹은 모든 글자의 초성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역 혹은 이 전체에 해당되는 고구마에 해당되는 기역, 기역, 미음을 모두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떡볶이라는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떡볶이의 떡은 쌍디귿의 비읍, 이응이기 때문에 초성은 디귿이 되겠죠? 그리고 해당되는 단어 비읍, 이응이 모두 있다면은 다같이 타일을 버리면 됩니다. 누군가 타일을 모두 버리면 종료 혹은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종료됩니다. 버린 타일당 1점을 얻게 되고 모두 버리게 되면 15점을 얻게 됩니다. 다섯 판을 진행해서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 이번엔 게임 팁에 대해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을 하기 전에 만들 수 있는 단어들의 순서를 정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번 판은 명사만, 명사 중에서도 고유명사 혹은 외래어도 포함이 가능하다고 이처럼 명사나 이제 동사, 명사 이렇게 게임을 룰을 정할 수 있는데요. 게임하면서 애매한 단어들이 자꾸 나오면 국어사전에 나오는 단어는 모두 가능하다고 외치고 국어사전 옆에 놓고 게임을 해도 재밌습니다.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 스포츠, 유명인물, 책 제목, 노래의 제목, 제품 이름 등을 포함시켜서 단어를 만들 수 있도록 정하고 게임을 하면 언어 표현의 자유도 높아지고 게임의 재미도 한층 높아집니다. 어떠셨나요? 라온이한 게임은 즐거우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